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그대 나를 바라보다가
방금 껐어, 방금.
입 맞추고 날아가고파. 그러나 우리를 알 수 없다고 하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
약간 연예인 만난.
아, 주민하지 마.
너무 많이 당긴 거 아니야?
우와.
이거 내 모공 나와 보이지가 않아 그녀 어딘지. 그래서 말해 너는 뭐 fucking 너를 말해 옷을 입히고 여길 걸었지. 난 너를 평생 사랑했지만 넌 내게 말해 휘발려 난 좀 꺼져. 그라 하지만 난 안 꺼져. 내 옆에 허율이 말해줘. 다리 너무 까매.
지민아!
존나 좋아하네.
제일 예뻐. 야, 표정 좋아. 관객 있어.
그치? 그 표정이야. 그 표정이 환이야. 알아.
옳지.
표정이야.
야, 환이 미쳤는데. 야,
잘한다.
기억 안 나.
그 다음에
달리던 그녀 아픈 건 다 까먹고 예쁜 그녀만 보였죠.
야, 선우가 완전히 상남자구만.
아, 낭만적이야. 노현우는
괜찮은 애인
왜 불렀죠?
잠에 들려 했더니
생각나요?
미친 듯이 그래서 하는 말인데 영화나 보러 가시죠.
계속해요.
태원이가 빨리 해.
우연히도
영화표가
한이 웃어.
남아요.
운명처럼 깜찍해 표받으려 뻗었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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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그래 서로 그 표를 받으려 그 표 그 표 그 표 그 표 그래 서로 그 표를 받으려.
놀던 친구도 이는 생각 하게 됐죠.
네. 또 네. 언제?
그래, 그거 해, 가자 해.
이해할 만해, 이해할 만해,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 당연할 만해, 당연할 만해. 그럴 수밖에 서로의 마음을 알았을.
이거 내일 방과후 파이널에서 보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아, 존나 시끄러워.
Let's go!
Oh my god!
내게 어떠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줄게.
그렇게 다된 거야, 임마. 근데 나 너무 꿈 같아 지금. 꿈 아니야? 솔직히 약간 의심되긴 하는데 한번 때려보긴 해봐. 때려볼래?
난 저걸 찍고 있어야지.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야, 이 미련한 새끼야. 아, 진짜.
야, 달릴 때 엇갈리지 마. 너무 너무 엇갈리지 마. 그렇지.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해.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우리가 뭘
괜히 짓궂은 장난만
뭐가 잘하는 건지.
어쩜 그 모든 게 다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하나, 둘, 셋, 넷,
한이 선배 틀렸어.
한이 다 틀렸어.
이대로 담아두겐 너무 안타까워. 너 해가는데 다른 내게 오라 손짓하고
멀리 봐, 멀리 봐.
빗속에 얘기를 하는 지금 이 순간
흰 종이.
바로 그 순간이야.
지효가 말해 말.
날 봐줘요. 내 맘을 들어봐줘요. 아무리 생각을 하고 또 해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사랑해.
나도 너 좋아해, 선우야.
오! 오! 좀 됐어, 좀 됐어. 발전했어. 발전했어. 근데 너무 느린데. 아, 그러니까 이거
또 빠빠빠.
에이. 어딘지 몰라 근데. 아, 어디냐?
아, 스탠드가 뭐 하나 안 좋구나. 언니야 줘봐 그거.
이거 아닌가? 아, 이거 뭔지 대충 아는데.
누가 봐도 매력도 집안 별로인 나 집안 좋은 나
그래.
아쉬울 게 없지.
뒤에서 찍는데도 이상해. 진짜 어떡하지? 찍어도 되나 이거? 돈을 주고 찍어야 되나?
기만이가 너무 짜증나는데.
난 허율.
아직. 이제 지금 가.
내가 가는 거 아니었어 원래?
아니 오면서.
처음 만나면 너무나도 어려워. 그래 나도 어려웠지 그녀와.
5, 2, 1.
아는데 지금. 처음 만나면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 첫 만나면 너무 어려워.
맨날 이것만 줘.
마야. 워, 예.
아프면 말해줘야 돼?
코 면적이 너무 넓어.
아니 자신감 있게 고개를 좀 드세요.
아 이게 무섭다.
아니 진짜 들어줘도 돼.
들어. 이거 아이 으아 다 네.
허배우 같아 허배우.
허배우인데.
야 와서 봐봐 화면상으로.
야, 이거.
긴장했어.
야 괜찮은데? 어 지금 딱 괜찮아.
야 잘생겼다.
아 가라 이제.
다음. 어 맞아.
내가 옛날에 찍었었는데.
그래도 말야.
아 이게 그 노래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그래서 고치려면 쌍수해야 되는데.
피곤하면 심해져 좀.
나 쌍수하기 싫어가지고.
이 쌍수하면 존나 이상. 나 숨 쉴 거야. 쌍수.
근데 진짜 괜찮아.
존나 웃길 거야.
괜찮아. 이렇게 애들 다
황창이야, 황창. 아련한 눈빛 뭐야?
오이. 아니, 저 눈빛 뭡니까? 매혹적이네요.
그게 있잖아. H&M 눈빛이랑 발렌시아가 눈빛.
발렌시아가. 오. 오.
기쁜 기쁜
기쁜 기쁜.
약간 애매모호한 거. 사랑의 여자 봤을 때.
어?
그리고 약간 사랑의 여자를 보려고 뛰어갈 때.
나도 너 좋아해, 선우야.
너 원래 해야 돼. 야!
야, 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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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겨. 안겨, 가린다.
나도 너 좋아해, 선우야.
그래! 그래!
선우야.
그거야! 야, 이거 하자! 일단 노래 불러!
노래 불러요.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뭘 원하는지
얘들아, 노래도 불러보자.
안 어울려 너 같은 어린애들한테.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뭘 원하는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잘하는 건지 그런가 봐.
너네 진영으로 보여야지. 어쩜 그 모든 게 다.
그댄 나의 어떤 모습들을 차갑고 깊게 사랑했었나.
내가 막 너 조롱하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간정 간정.
하나 둘 하나 둘
지원 아니지 않아?
장미향을 난 느낄 수가 있죠. 어느 날에 피었던 빨갛던 밤을 기억하거든요. 이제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귀여워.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몰라 테지만
몰라.
이름 모래 어떤 꽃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있을게요.
빰빰빰빰 뚜두뚜뚜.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김장훈 아니야 김장훈? 김장훈 아니야 김장훈?
뭐 있어?